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입니다. 창세기 십팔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 아니냐? 내가 그로 그 자식과 권속에게 명하여 여호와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고 그를 택하였나니 이는 나 여호와가 아브라함에게 대하여 말하는 것을 이루려 함이니라. 아멘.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잘 될 것입니다. 더 잘 될 것입니다. 끝없이 잘 될 것입니다. 예배드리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틀림없이 여러분을 잘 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미국의 헨리 콤스톡이라고 하는 분이 산을 많이 가지고 있었답니다. 그런데 쓸모없는 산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그냥 헐값에 산을 팔았어요. 그런데 아, 몇 달 있다 들려오는 소식이 그 산을 산 사람이 이 채광을 했는데 금맥을 발견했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오억 달러를 벌었다는 그런 이야기가 들려오는 거예요. 여러분, 오억 달러면 얼마예요? 육천억 원이에요. 그러니까 속이 뒤집히는 거지. 아, 내가 그것을 알았으면 내가 거부가 되는 건데, 그래가지고 맨날 술 마시다가 그냥 자살해버리고 말았다잖아요. 미국의 플로리다주에서 어떤 사람이 그 산에 틀림없이 금이 매장되어 있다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자기 모든 재산을 정리를 해서 그 산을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장비를 구입하고 이래가지고 막 금을 캐내려가, 캐려고 이제 산을 파내려가는 거죠. 근데 삼 년 동안 파는데 소식이 없는 거예요. 돈 꼬을 때 다 꼬았고 이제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이제 파산하고 완전히 망하게 생긴 거예요. 그래가지고 야, 하나님 앞에 기도라도 하자 이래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세미한 음성으로 더 파라 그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더 파라. 그래가지고 삼 미터 더 파내려갔더니 거기 금맥이 있더래요. 그래가지고 거부가 됐다고 하는 것을 써놨더라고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도 금맥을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정말 잘 사는 삶, 주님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 믿는 우리에게 있어서 금맥이 뭐냐 이거죠. 금맥이. 그것은 기도입니다. 뭐라고요? 기도라고요. 기도가 금맥이라고요. 지난주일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 세 사람에게 떡을 하고 송아지를 잡고 이래가지고 뭐 엉긴 젖 우유와 함께 정말 요리를 정성껏 대접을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 나그네들이 가려고 하니까 이제 배웅을 가는 거예요. 배웅을 나가는 거예요. 여러분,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신자는 성경을 보지만 불신자는 신자의 삶을 본다.
그렇잖아요. 우리는 성경을 보지만 불신자는 우리의 삶을 보고, 아, 예수 믿는 게 저렇게 믿는 거구나. 야, 저 따위로 하려면 예수 안 믿는 게 차라리 낫지. 그거 판단을 그들이 우리를 보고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잘 살아야 되는 거죠. 그 예수님의 온유하고 겸손한 성령께 사로잡힌 그런 삶의 모습을 우리가 보여주어야 할 책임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어, 집사님, 집사님 보니까 꼭 예수님 보는 것 같아. 그런 얘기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뭐 하나님 보는 것 같아. 그런 얘기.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 절에 보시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렇게 예수님이 강조하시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코로나십구 때문에 다 힘들잖아요. 이럴 때 사랑이 담긴 섬김이 정말 필요한 그런 때 아니겠어요? 제가 수요일 날 말씀드렸습니다만 사람이 어려워지면요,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리고 아무렇지도 않았던 그런 말이 아주 고깝게 들리는 거예요. 그리고 서운해지는 거죠. 그 한국교회가 굉장히 힘든 상황이에요. 특히 상가에 있는 교회들이 임대료를 못 내고 이제 보증금까지 다 날린 거죠, 완전히. 이제 쫓겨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 있는 교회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목사님들이 이상한 데 기웃기웃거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목사님이 다단계 판매를 가지고 들어왔어요. 그래가지고 백이십만 원, 백이십만 원이니까 이렇게 큰 돈은 아니잖아요. 백이십만 원을 내면 한 달에 십만 원씩 이자를 준다는 거예요. 그럼 일 년에 원금 찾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게 조금 발전해가지고 백이십만 원을 내면 열 달에 삼백육십만 원을 준다는 거지. 여러분, 세상에 그런 게 어디 있어요? 그건 사기야. 그건 사기라고. 그렇잖아요. 그 제가 어떻게 그럴 수 있니까 난을 팔아서, 그 말이 되는 소리냐고. 무슨 겨울에 난이 팔리냐고. 말도 안 되는. 그래서 제가 막 뭐라 그랬어요. 너 사기꾼이다. 그리고 그거 다단계 하지 마. 그랬더니 아닙니다. 다단계 아닙니다. 하지 마. 그러니까 그 친구가 신문사 이사장이에요. 유재단 이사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신문사 이사장이 유재단 이사인데 사기치겠어? 뭐 아, 다단계 아니야? 그러다가도 아, 그래도 뭐, 뭐 이러면서 수백 명이 걸려드는 거예요, 거기에. 그러면 자기만 걸려든 게 아니라 막 교인들 또 이 사람 저 사람 이 친척들 다 끌어모아가지고 어떤 사람은 수억씩 갖다 낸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막 신문사, 신문 광고 전면으로 나오고 신문사한테 막 전화 오라가지고 너네 정신 차려. 돈만 주면 광고 아무나 광고나 다 싫어? 그리고 막 소리 지르니까 그런데 이사장인데 어떡해요? 야, 이사장이건 개사장이건 싫지 마 앞으로. 그러면 난리를 쳤어요. 그랬더니 이 친구가 며칠 전에 전화를 했어요. 그래서 이사장 사표 내겠습니다.
또 유재단 이사 사표 내겠습니다. 야, 사표 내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똑바로 살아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너 때문에 한국교회 개망신당해. 너 때문에 교회 다 풍지박산나. 하지 마. 그랬더니 아, 다단계 아닙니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너 다단계야 그거. 하지 마. 그랬더니 죽었어요. 여러분, 투자한 건요 그냥 날리는 거예요. 그거는 그냥 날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날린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수백 명의 목회자들이 지금 교회들도 그렇고 굉장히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죽은 건 정상적인 죽음을 죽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새벽에 그냥 가족들이 가족장으로 얼른 치러버렸어요. 그러니까 막 벌써 사모님 통장 이런 게 막 압류가 들어오는 거예요. 왜 그래요? 너무 힘드니까 아닌 것 같은데 이러면서 기웃거리는 거예요. 아닌 것 같은데. 그러면서 그리고 당하는 거예요 결국. 응? 그래서 우리는 그래도 힘들지만 그래도 우리는 그냥 삼십만 원 정도씩 짜낼 수는 있잖아요. 삼십만 원. 그래서 한 교회, 아니 한 교회 한 번 삼십만 원 도와주는 게 무슨 힘이 되겠어요. 그러나 희망을 심어주자는 거죠. 희망을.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 우리가 기도하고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그냥 기도하고 있다 그러면요 콧방귀도 안 껴요. 그러니까 삼십만 원이라도 도와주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있으니까 힘을 내라. 여러분 소망이 있으면 다시 일어서는 거예요. 힘들고 어려워도 소망이 있으면 다시 일어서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하자는 거죠. 다. 그래서 장로님들도 그렇고, 그러니까 시무 장로님뿐만이 아니라 모든 장로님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다 하는 거예요. 열 가정 할 수 있으면 열 가정 하고, 열 교회 할 수 있으면 열 교회 하고, 그냥 되는 대로 하는 거죠. 교역자들도 마찬가지고, 교역자 부인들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교역자 부인들, 제가 부인이라 그러지 사모님이라 그럴 수는 없잖아요. 다 제자 부인들인데 그러면 제자 부인한테 사모님 이렇게 얘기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거는. 그렇잖아요. 또 웃겨요. 권동찬 강도사는 뭐라 그러더라? 그래서 제가 이제 학교에, 제가 총회장 때 설교할 때 이제 그때 봤다는 거예요. 너 졸업식 날 내, 내 이름으로 졸업장 나간 거잖아. 그게 대, 이제 제가 대학원장이었으니까 제 이름으로 졸업장 나간 거예요. 그런데 본인이 몰라. 그러니까 졸업식 안 온 것 같아요, 아무래도. 예. 음? 그러니까 뭐 하여튼 안수 집사님들도 그렇고 권사님들도 그렇고 하여튼 우리가 청년들도 할 수 있잖아요. 청년들도 삼십만 원 할 수 있잖아. 짜면. 아, 청년들이요, 우리보다 돈을 더 잘 써요. 왜냐면 커피 한 잔에 육천 원, 칠천 원 우리 무서워서 못 마셔. 그냥 제자 카페 가자 이러고 그냥 교회에서 빼먹지 그 못 가요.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게 그런데 가잖아요. 돈 잘 쓴다고. 그러니까 삼십만 원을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 해서 한국교회 좀 희망을 우리가 심어줘 보자.
그러면 그 한국교회 큰 힘이 될 거예요. 다시 일어설 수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보자고요. 오늘 본문의 주인공 아브라함은 꿈과 희망과 용기를 가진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잖아요. 그건 예배 드렸다는 말이에요. 그렇잖아요. 가는 곳마다 그는 예배의 성공자로 살았고 기도의 사람으로 살았, 살았습니다. 오늘 십팔 장에 보면 우리가 십칠 절부터 십구 절까지만 읽었습니다만 소돔과 고모라 성에 있는 자기 조카 롯을 구하기 위해서 무던히도 애쓰는 그런 모습을, 그러니까 기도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자, 이십이 절 봐요. 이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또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 전에 나와서 기도라든지 골방에서 기도라든지 산에 가서 기도라든지 차를 운전하고 다니면서 기도라든지 밥을 하면서 기도라든지 그것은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뭐 나무로든지 돌으로, 돌이든지 무슨 상을 만들어 놓고 아니면 돼지 대가리 놓고 거기 백 번 절을 한다 할지라도 절대, 아니 누가 그걸 들어요? 그건 듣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해야 하나님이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거지. 그렇잖아요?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입니다. 지금 나그네 세 사람 가운데 두 사람이 이제 소돔과 고모라로 가는 거예요. 한 사람이 남았어요. 근데 그 한 사람이 지금 여호와 하나님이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러면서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 소돔과 고모라가 너무 타락했기 때문에 내가 심판을 할 것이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주께서 의로운 사람과 불의한 사람을 함께 멸하시는 것이 그것이 가한 일입니까? 이렇게 되묻는 거죠. 아니 어떻게 의인과, 하나님이 공의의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의인과 불의한 자를 함께 멸하실 수 있습니까? 그건 아닙니다. 의인 오십 명이 있으면, 마흔다섯 명이 있으면, 마흔 명이 있으면, 서른 명이 있으면, 스무 명이 있으면, 열 명이 있으면 이러면서 계속 줄여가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는 거예요. 그랬더니 의인 열 명이 있으면 그러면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키지 않겠다, 이렇게까지 약속을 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끝까지, 그러니까 이 조카 롯을 얼마나 사랑했는가, 뭐 소돔과 고모라를 사랑해서 그랬겠어요? 그렇잖아요. 이 아브라함 조카 롯을, 왜냐하면 이 아브라함의 막내 동생인 하란이 바로 조카 롯의 아버지잖아요. 그런데 자기 부모보다 형제들보다 먼저 죽었어요. 그리고 아들을 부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아브라함이 조카를 아들처럼 여기고, 그래서 지금 이렇게 간절히 매달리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마음으로 매달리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다른 사람을 위한 중보적 기도를 게을리하면 어떻게 영혼 구원을 할 수 있고 어떻게 그 사람을 건질 수 있겠냐고 그냥 지옥 가라고 내버려 두는 거나 마찬가지 아니겠어요? 우리가 가장 먼저 기도해야 할 제목은 우리 믿는 자들부터 통해 자복해야 이 코로나십구가 물러갈 수 있고 선교의 문이 열리고 바로 열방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마태복음 십팔 장 십구 절에 보시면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그렇게 분명히 약속을 하셨습니다. 자, 어떻든 지금 결국 소돔과 고모라가 멸망한 이유가 뭐예요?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망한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와 주님으로 영접한 우리를 의인이라고 그냥 칭해 주시고 바로 의인인 우리 때문에 우리 가정이, 우리 교회가, 우리 민족이 이만큼 그래도 서 있는지 몰라요. 그렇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십칠 절 봐요. 십칠 절. 같이 읽어요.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여러분, 상대방의 그 뜻, 그 사람의 마음을 알려면 대화를 해봐야 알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기도는 하나님과의 대화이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를 충분히 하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할 수 있다고요. 그래야 우리가 성공적인 그런 인생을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링컨은 집무실 안쪽에 기도원을 만들어 놓, 기도실을 만들어 놓고 벽에다 이렇게 써붙였다잖아요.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 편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기도는 하나님이 내 편 되달라는 거 아니에요? 기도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내가 하나님의 뜻을 쫓겠다고 하는 하나님 편 되는 거예요. 내가. 그것이 기도예요. 우리가 기도하면 하늘 보좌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기도하니까 의인 열 사람만 있으면 소돔 고모라가 멸망당할 것인데 늦춰주는 거예요. 소돔 열, 의인 열 명만 있으면. 여러분, 히스기야 보세요. 그가 죽을 병에 걸렸다고 하는 그런 통보를 이사야 선지자에게 받잖아요. 그랬을 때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더니 하나님이 그에게 십오 년 동안 생명을 연장시켜 주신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지 않냐 말이죠. 그러니까 기도하면 하나님의 보좌를 움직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기도하면 권능이 나타나죠. 자, 예수님이 그 귀신 들린 아이가 치료된 그런 어, 상황 속에서 제자들이 왜 우리는 안 됩니까? 그랬을 때 뭐라 그랬어요? 금식과 기도 외에는 이런 유가 나갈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는가? 기도하는 사람에게 능력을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말에 있지 않고 능력에 있습니다. 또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회사에 기도실을 만들어 놓고 어려운 문제가 생길 때마다 간절히 기도했던 존 워너메이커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분이 이런 얘기를 했어요. 기도란 하나님과 손을 잡는 믿음이다. 누구하고 손을 잡는 믿음이라고요? 하나님과 손을 잡는 믿음이라고요. 여러분, 하나님이 내 동업자가 되면 망할 일이 없잖아요. 하나님이 내 동업자가 되면 두려울 것 없잖아요. 그렇잖아요. 기도가 바로 하나님이 내 동업자가 되어주시는 거라고요. 기도는 시간을 허비하는 것이 아니라 최고의 투자를 하는 것입니다. 우리들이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일생 동안 오만 번이나 기도의 응답을 받았던 조지 뮬러는 기도의 방석이 구멍이 뻥 뚫어졌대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기도는 생명을 연장시켜 줍니다. 기도는 자손이 복을 받게 합니다. 기도는 교회가 부흥하는 원동력이 되는 것입니다. 기도는 역사하는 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이 바로 기도입니다. 하나님 먼저, 성경 먼저, 교회 먼저. 그런데 여러분, 예배도 예배 드리기 전에 먼저 기도하잖아요. 어떤 일을 봉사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잖아요. 전도하기 전에 먼저 기도하잖아요. 기도가 없는 봉사, 기도가 없는 전도, 기도가 없는 예배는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고 길을 열어주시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된다. 그럼 기도를 누가 제일 싫어하냐? 마귀가 제일 싫어하는 거죠. 왜? 우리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니까. 마귀가 어떻게 해서든지 기도 못하게 하고 어떻게 해서든지 우리를 유혹해서 딴짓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마귀다. 그럴 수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라 기도는 참고 끝까지 인내하는 것입니다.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여섯 번씩이나 하나님 앞에 하나님 죄송하지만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이러면서 여섯 번씩이나 그러잖아요. 아마 가만히 생각해 보면 이 아브라함이 아니 조카 롯의 가정이 있으니까 최소한 의인 열 사람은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 사람까지만 얘기를 한 거야. 그리고 결국 이 뭐 성적으로 타락하고 그런 것도 문제지만 의인 열 사람이 없어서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한 것입니다. 그렇잖아요? 여러분, 우리나라가 해방 후에 이만큼 복을 받고 사는 이유는 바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민족을 봐주시는 거예요. 야고보서 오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보라, 인내하는 자를 우리가 복되다 하리니 너희가 욥의 인내를 들었고 주께서 주신 결말을 보았거니와 주는 가장 자비하시고 긍휼히 여기시는 이시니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기도하고 인내하고 기도하면, 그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늦게 응답이 오는 건 큰 거라고.
왜냐하면 마태복음 칠 장 십일 절에 보시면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분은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까 미국 플로리다 주에 그 삼 년 동안 파내려 갔다가 결국 삼 미터 나중에 더 깊이 파라 하는 말씀을 듣고 삼 미터 더 깊이 파서 금맥 발견하는 사람, 그 사람 삼 년 동안 아 이제 끝났다 그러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지 않았으면, 기도하지 않았으면요, 그는 그 뒤로 인생 파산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이, 그러니까 참 걱정되는 것이 점점 기도하는 사람이 줄어들고 있다는 거예요. 점점 기도하는 사람. 또 요즘 한국 사회를 보면 코로나십구 때문에 또 교회가 왜 교회만 항상 제일 먼저 뉴스에 내보내는지 몰라요. 교회가 항상 제일 먼저 나와 앞에. 아, 물론 교회가 방역을 잘하고 잘해야죠. 왜 하지 말라는 걸 해가지고 그렇게 어려움을 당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런데 국가 시책도 그렇고 하나님의 뜻과 전혀 안 맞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나라가 걱정이 되는 거예요, 지금. 자, 아브라함의 성공 비결 바로 기도였습니다. 성경의 모든 사람들은 기도의 사람들입니다. 모세도 마찬가지고 다니엘도 그렇고 에스겔도 그렇고 예레미야도 그렇고 뭐 한나도 그렇고 사무엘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다 기도의 사람들이잖아요. 베드로, 야고보, 요한, 그 사람들도 예수님이 기도하러 데리고 올라가시잖아요, 변화산에. 그들이요, 처음에는요 안 믿었어요. 기도 안 했어요. 예수님을 세 번씩이나 베드로도 부인했잖아요. 그런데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추정되는 곳에서 그들이 모여서 합심해서 기도할 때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셨고 성령의 세례를 받고 그들이 변화되잖아요. 기도의 사람으로. 늘 기도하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성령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기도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에드워드 기본이 로마가 멸망한 이유가 가정 파괴라든지 군비의 증강이라든지 쾌락의 추구라든지 뭐 이런저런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여러분, 죄는 결국 나라를 망하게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의인은 나라를 세우는 거예요. 의인 열 명이 없어서 멸망한 소돔과 고모라는 바꿔서 얘기하면 의인 열 사람이 있으면 그냥 멸망하지 않고 하나님이 봐주신다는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의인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 됩니다. 의인의 역할. 열왕기하 십삼 장에 보시면 엘리사의 마지막 사적이 나와요. 엘리사가 세상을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의 왕이었던 요아스가 울면서 이렇게 부르짖죠. 내 아버지요, 내 아버지요, 이스라엘의 병거요 마병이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고요.
아니, 엘리사 한 사람 때문에 지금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나라가 보호받고 있다는 얘기예요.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 선지자 엘리사 한 사람 때문에 이스라엘을 지켜주고 계시는 것 왕이 너무나 잘 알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울부짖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이 정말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한 사람이 나라를 지키는 것이고 여러분 한 사람이 직장을 지키고 있는 거예요. 시편 오 편 십이 절에 보시면 여호와여 주는 의인에게 복을 주시고 방패와 같은 은혜로 그를 호위하시리이다. 하나님이 울타리가 되어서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 내 종을 건드리지 마라. 다니엘을 건드리지 마라. 요셉을 건드리지 마라. 다 건드리지 마라. 어? 내 자녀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잖아요. 시편 삼십칠 편 이십구 절에 보시면 의인이 땅을 차지하며 거기서 영원히 살리라 그랬습니다. 의인의 땅을 남이 침노하지 못하도록 하나님 지켜주시겠다고 하는 말입니다. 네 짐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가 너를 붙드시고 의인의 요동함을 영원히 허락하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오십오 편 이십이 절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는데 우리가 흔들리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 꽉 붙잡아 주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시편 백십팔 편 십오 절 이하에 보시면 의인들의 장막에는 기쁜 소리, 구원의 소리가 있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높이 들렸으며 여호와의 오른손이 권능을 베푸시는도다 그랬습니다. 붙잡아 주시겠다는 거예요, 의인들은. 의인의 집에는 하나님의 능력의 손이 항상 함께 계셔서 도와주시고 적을 막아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우리 예수쟁이들이 이 사회의 의인으로서의 역할을, 그렇잖아요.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습니다. 잠언 이십팔 장 십이 절에 보시면 의인이 득의하면 큰 영화가 있고 악인이 일어나면 사람이 숨느니라 그랬습니다. 잠언 이십구 장 이 절에 보시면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이 즐거워하고 악인이 권세를 잡으면 백성이 탄식하느니라 그랬는데 의인이 많아지면 백성들이 즐거워진다. 뭐 잠언에 이런 말씀이 무지기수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소수의 의인. 그러니까 우리가 소수의 의인으로서의 역할을 잘 하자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생에서 성공하는 꿈을 꾸십시오. 금맥을 잡자고요. 그 금맥이 뭐라고요? 기도라고요. 우리에게 금맥은 기도라고요. 기도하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인생을 잘 되는 인생으로, 성공하는 인생으로, 행복한 인생으로 바꿔주실 줄로 믿습니다. 왜요? 의인의 간구하는 기도는 역사하는 힘이 크기 때문에 이 시대의 의인으로 살아 기도로 나라와 민족을 살리는 그런 주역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이런 찬양이 있죠. 내가 걷는 이 길이 혹 굽어도는 수가 있어도 내 심장이 울렁이고 가슴 아파도 내 마음속으로 여전히 기뻐하는 까닭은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으심일세. 내가 세운 계획이 혹 빗나갈지 모르며 나의 희망 덧없이 쓰러질 수 있지만 나 여전히 인도하시는 주님을 신뢰하는 까닭은 주께서 내가 가야 할 길을 잘 아심일세. 어두운 밤 어둠이 깊어 날이 다시는 밝지 않을 것 같아 보여도 내 신앙 부여잡고 주님께 모든 것 맡기리니 하나님을 내가 믿음일세 라고 하는 그런 찬양입니다. 아무리 코로나십구 때문에 캄캄한 밤이라 할지라도 그러나 내가 하나님 앞에 맡기고 기도하면 그 하나님이 나를 선하게 인도하셔서 시온의 도로를 활짝 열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복이 충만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